자폭 다이브?
자폭 있고요.
네, 현재부터.
이거는 끊을 수 있습니까?
와!
오, 현풍이.
집념이었어요.
네, 초월 다이브까지 지금 만들어서 들어가고 있는 건데 사실 힐러가 아직 좀 부족하거든요.
네.
그렇죠.
아, 이 정도는 뚫을만하죠?
네, 바티스트를 빠르게 끊어낸 상태에서 초월 이후에 3일이니까 대화가 안 되죠.
네. 자, 그래서 여기서 라인하르트는 아, 진짜 레킹볼이 좀 무섭게 들어오긴 하네요.
네.
트레이서 같아요.
네, 진짜 종횡무진 여기저기 뛰어다니면서 이제 지금
네. 근데 집결차 뭐 초월 때문에 지금 아나까지 골라줬거든요.
네, 이거 변수는 지르바 힐 밴이에요.
네. 자, 초월했습니다. 노낙.
뭐 초월 다이브로 안쪽에 잘
힐 밴 잘 들어갔어요.
힐 밴
Heal ban, heal ban.
들어갔거든요.
힐 밴 셋.
그래서 비트가 안 맞고.
그리고 지뢰맛이 깔릴 겁니다.
네, 이제는 자폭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밀어낼 수 있는 각은 나오는데, 네, 박지수도 잡았어요.
네. 뚫을만해 보이는데요?
충분히 가능해 보이고 지금은 쿠쿠섬치킨 선수가 센스 있게 돌진도 잘 찍어줬죠.
네. 와, 요렇게.
체력 뽑고 해놓고 난 다음에 지르바수로 이득 보고 밀어야죠.
와!
아, 이거 데미지 딱 들어갔어요.
와, 망치 너무 잘 넣는데요?
오늘 망치는
네.
네.
찍으면 그냥 그대로입니다.
이러면 여기서 막힐 것 같죠?
순간적으로 블러드 엠퍼러 도와주는 것도 좋고요. 그래서 그냥 들어가자라는 인파이팅.
밀고 들어가요?
루시우 먼저 터졌어요.
불사장치.
아, 밀었어요!
아, 폭탄!
꼼짝마!
이것이 바로 최근에 또 버핑이 됐죠. 쿨타임도 줄고.
와!
네.
꼼짝을 했는데 게임과학고등학교가 달려들 준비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이속 받고 전통적으로 가죠.
근데 이거 꼼짝만 한번 멈춰놨고요.
또 밀고.
와!
오, 팔드라이버!
오히려 지금 노낙 선수 잘려가지고
네.
네.
부조화 포커싱 안 되면 no deal이에요 이거!
아니, 참.
아니 이거 3대3이 대체 왜 이렇게 잘해요?
와!
형들 3-3이 언제적 거예요?
빨려 들어갔어요. 어?
<laughs> 아, 저기 좀 이제 나이 드셔가지고 그러시나? 뭐 이런 느낌 아니에요?
가능하거든요.
네, 타이밍 보고 있네요.
네.
옥점을 좋았어요.
뒤에 들어왔어요.
자, 그래서 불어줬고,
근데 앞으로 치고 나가면서 오히려
망치는 찍었는데 중력붕괴 대박!
자, 그래서 올려주고, 아, 집결대 빠졌는데 한타 대패!
망치 빗나갔고!
와, 연계.
중력 붕괴도 또 있어요.
네.
박지수.
진짜 두 개의 심장인데요?
진짜 이름 따라가네요.
<laughs>
네.
모조리 쓴다고 하더라도 그냥 한 호흡에 가야 돼. 오, 호흡에 가야 돼. 한 호흡에.
복제까지 써서 그냥 한 번에 밀어야죠, 진짜.
그렇죠. 그래서 증폭기 쓰면서 화끈하게 밀고
어?
이야, 와, 용광로 뭐예요?
들어갑니다.
와!
와, 용광로 딜.
와, 진짜 너무 잘 썼는데요?
초월까지 있고요. 아니 용광로 왜 이렇게 잘 깔아요?
와.
야,
박수.
대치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말씀해주신 것처럼
예.
설마.
근데 박수가 설마?
태양 선수 궁 와요. 오, 박수!
마지막으로 용광로
따라오나요?
아, 설마 또
채워요.
왔어요! 더 빨리 왔어요!
왔어?
더 빨리 왔어요!
채웠어요. 더 빨라요. 진영 폭탄 빠졌고 난리 났죠 지금.
네, 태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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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양!
아, 설마 박수!
아! 박수! 박수!
됐어요.
박수 박수!
와! 야!
복제까지 어차피 다 왔다.
와, 이거 이걸 밀어요?
와, 이걸 궁을 더 빨리 돌려요? 우와!
이게 도대체 무슨 게임을 하고 있는 거죠? 초월 빠지면 큰일 납니다. 우와!
와, 망치 대박 내놓고 추가적인 키리.
이거예요, 포커스!
체력관리 다 안 돼요, 지금.
오, 완전 잘했죠?
네.
지금이 복제를 빨리 하긴 했는데 이미 대지분쇄가 들어간 뒤였기 때문에 더 버티기 어려워요.
네.
게다가 비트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밀어버리면 되는 거거든요.
야, 정신이 없는 게임!
<laughs>
요런 거죠.
네.
이러면
앞쪽에서 어그로 끌어주고 이게 원시의 분노 왔어요.
원시 분노. 와!
와,
이거 백 무빙 드리블이 너무 좋았는데요.
이것이 형들의 힘이다.
네, 이거 바로 터졌어요. 예, 바로 그냥 나노다이브 턴 이걸 버텨야 그 다음에 있는 건데 못 버텼기 때문에 그냥 진영도 와야 됐죠.
네. 네. 맞습니다.
때문에 저 초월을 어떻게 좀 견제 잘하냐가 중요해 보여요.
자, 밥 던지고 초월이 좀 빠르게 빠졌습니다.
오!
오!
근데 터졌어요!
뭐야 이거 뚫리.
원거리 홀딩
Heal ban!
힐 밴!
우와!
힐 밴! 이거 뚫리는 거 아니에요? 와!
야, KWG 박지훈!
박지수!
우와, 이게 무슨 일이에요?
뭐예요 이거?
우와!
자, 그래서 고지마공.
그래도 잘 빠졌죠?
또 노나?
석양도 올라갔어요.
나눠주고 살렸고.
네, 이러면 또 진열가 좋을 수 있습니다.
네. 깽바보는 지금 초월을 유지하면서 포커싱 묶어야죠.
우와, 요거죠.
와, 잘 터뜨렸어요. 네.
요 정도 분위기는 거의 막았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까지 몰렸는데요.
이번에는 확실히 상대편이 시도하는 것들을 다 대처를 하면서 포커싱을 일단 맞추고 있기 때문에 3-3의 장점이 나오고 있어요.
유지해주면서 한 명의 딜러가 더 있는 듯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계속 아름고등학교 앞라인에서 고생을 하고 와우!
네.
와우!
와우!
이러면서 이제 나노 타이밍 오거든요.
1피!
와우!
아우!
와!
서로 메꿔주고 있어요, 딜러들이.
본인이 잡아내겠다는 판단!
자, 이기게 해주세요.
네, 자탄 펄스!
펄스 와!
야, 이기게 해주세요.
신호준.
유승현.
네. 이미 맥크리가 가서 포커싱으로 밀어야 됩니다.
아니, 앱솔루트가 잡았습니다.
네.
근데 집까지 누르고 있어요.
근데 룰러 자타 왔어요. 룰러 자타 왔어요!
아니, 이거 신호중이 잡겠는데요?
야, 나도 왔어요! 와, 이거, 와!
아!
와!
룰러 공유 때까지 너무 잘 버텼어요.
이게 힐러궁 두 개가 도네요. 그렇지만 끈끈합니다.
이러면서 일단 시간도 많이 벌었고, 뭐 지금 궁극기 자체도 유리하기 때문에 이번 타이밍은 옵션이 잘 밀어내면 괜찮죠?
이거 잘 밀어요. 잘 밀어요.
오!
네. 옥스턴.
거기다 복제까지.
그렇죠. 여기서 jump pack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약간 딜로스?
이거 자탄차요? 좀 더 맞으면 자탄차입니다, 이거.
천천히 그냥 신호중은 시간을 조절하면 괜찮거든요.
요 자탄으로 시간 벌어야죠?
자탄!
힐 밴까지!
힐 밴! 오!
들어갔어요.
우와!
와! 저스트
이거죠.
네.
레전드.
이렇게 되면 이번 경기 앞 경기와 분위기는 비슷하죠?
네.
같지는 않아요, 지금. 힐 밴 대박.
자, 그래서 여기서 쭉쭉 밀고 들어가는데요.
1벤 대박, 1벤 대박.
와.
와,
아, 옥스턴.
네.
진짜
다이브와 함께 연기가 너무 잘 됐어요.
요런 게 팩이죠.
네.
자, 아름고등학교가 이
하고 잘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런 분위기라면 확실히 체급 차이를 좀 보여줄 수 있는데요.
들어가면서 지금 꽤나 많이 맞고 스크린이 빠지기 시작했거든요.
네, 자탄? 잘 버텼고.
힐 밴!
힐 밴 또 대박!
오!
와, 이화용!
아, 비트가 의미가 없게 됐어요.
네.
그 여기서 소위 올인해야죠.
그래도
와, 룰러가
올인해야죠.
룰러
메꾸나요?
어?
혼자서 캐리한다!
어?
와!
와, 룰러!
됐네요. 야, 이게 뭐 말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게 되네요.
오! 하지만 네, 메이였죠.
나 얼음? 그렇죠.
<laughs>
<laughs> 크게는 못 보는데요?
<laughs> 네, 자방도 지금 빠졌어요.
네.
그럼 이제 슬슬 들어갈 준비하나요?
그래도 자탄이 있기 때문에 템포 겁니다. 펄스도 호응 가능하죠, 지금은?
네.
근데 겐지도 같이 묶여가지고
펄스! 아하!
와!
이유찬!
게임 터트리는 모습!
네.
어우!
네, 정색 주시도 끝났으니까 한번 가봐야죠.
네. 자, 이제 준비 들어가서
결 먼저 누르고
여기서
나노의 검 이거!
하나, 둘, 할 거 다 했죠?
이거! 다음 빠졌고 충분! 됐어요.
셋!
다 했죠, 다 했죠.
다 했습니다.
네, 만족. 오히려 좋아.
네. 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밤나무 타이밍 일단 집결까지 교환하는 건 좋습니다만 문제는 메가리 자몽 선수의 자탄턴이거든요. 이거 막아내기가 힘듭니다.
네.
어우, 박밀 위치 좋았죠. 지금 앱솔루트 체력 위험해요.
그렇죠. 그리고 밥 던지고 와!
아!
언제나 자탄 펄스!
네, 자탄 펄스 연계가 거의 들어갈 확률이 거의 7, 80%쯤 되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충분히 올라가면서 앱솔루트 프리딜각을 만들어주면 그 자탄만 잘 넘어가면 되거든요.
하지만 2탄이 어렵습니다.
힐러가 다 묶였는데요. 연계 와!
채웠어요.
와!
컴포즈!
우와!
힐 밴 넣으면서 킬을 만들어버립니다.
야, 컴포즈.
아, 진짜 너무 좋았죠.
네. 더 세게 가려고 하긴 하는데 이게 웬만하면 다 카운터가 될 거고.
네. 또 여기 자탄.
힐러들 묶어놓고 이건 뭐 완벽한, 네, 그림 같은 연계죠.
부착까지. 아.
정말 깔끔하네요.
계속 시간 끌릴 수밖에 없는 형식의 조합이에요, 아름고가.
네. 이번 턴, 아니!
아니!
나노 받아야 할 타이밍이.
그래도 부활이 가능하기만 한다면 갈 수는 있는데.
부활 터져요?
아니!
아!
이렇게 되면.
아! 부활가 터져요.
이러면 안 되죠. 이번에는 김정민이 캐리할 수 있는 그림이거든요.
아, 예, 반말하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아,
힐 밴!
아하, 요렇게!
<laughs>
이거 근데 복귀할 수 있는 타이밍에 싸먹힐 수 있어서 안고정 자리 잘 잡아야 돼요.
네. 오, 스낵!
아!
야!
이게 합류했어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스낵 좋아!
합류가 됐죠 또.
아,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보세요.